근데 한번 서버 단에 breakpoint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하고 새로 고침. 네, 서버 단 잘 갔고요. product와 total 페이지. 일단 성공은 잘했어요. 성공은 했는데 result고 여기서 아, 여기는 IEnumerable로 지금 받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얘는 paged result로 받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류가 난 거고요. view단도 좀 작업을 해야 되겠네요. 일단 이 부분을 product DTO로 하고요. 그리고 그냥 직접 지정하겠습니다. id고 네, 이렇게 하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값이 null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 네, 이렇게 null일 경우에는 그냥 하나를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잘 나왔네요. 지금 값이 없지만 이제 저희가 create, update, delete를 만들 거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이제 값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create가 될지 모르겠네요. 한번 눌러볼게요. 일단은 잘 나오네요. 저희가 여기 view를 일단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일단 나오는 것 같고요. 이 content를 이렇게 하면 보기 안 좋으니까 좀 보기 좋은 summernote라는 걸로 한번 바꿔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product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클라이언트의 컨트롤러에 product 컨트롤러 추가하고요. 이렇게 해도 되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추가 컨트롤러 이렇게 하셔도 돼요. 편하신 대로 하면 돼요. 추가하고 product 컨트롤러 추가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도 되고요. 여기서 보면은 추가 컨트롤, 아이고 잘못 눌렀네요. 컨트롤러 Entity Framework를 사용하여 view가 포함된 컨트롤러인데 이걸 한번 해볼게요. 저희는 아직 product 모델 안 만들었기 때문에 모델 먼저 만들어 볼게요. Product 모델은 여기 서버 단에 보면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좀 하면 제가 이거 아까 얘기했던 여기 컨트롤러 선택해서 Entity Framework를 사용한 이걸 만들려고 하면은 지금 이 모델을 사용해야 되는데 근데 조금 복잡해지네. 이걸 참조도 해야 되고 참조해서 만들고 하는 게 좀 복잡해서 그냥 빈 view로 제가 직접 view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차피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요. 네, 이것도 나쁘진 않을 거예요. 비어 있음을 선택하고 네, 이거 만들고요. 일단 만들었으면 저희가 전에 얘기했던 API 클라이언트를 통해서 서버에 데이터를 요청할 거기 때문에 일단 API 클라이언트를 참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성자에 추가해야 되니까 일단 생성자 만들었고요. 일단 이거 한번 지워볼게요. 그리고 copilot한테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좀 기다려 볼게요. 인덱스 만들었는데 저희는 paging 기능하고 검색 기능이 있거든요. 서버에. 한번 다른 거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